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고령화, 청년 유출 등으로 전남 지역의 인구가 줄어들면서 전남도와 각 시군에서 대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 현실에 맞게 최근 전남도의회는 청년이 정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청년 연령 상한을 올리는 내용으로 조례를 개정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해당 개정안을 대표 발의한 전남도의회 보건복지환경위원회 김호진 의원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우리 전남 지역의 청년 인구 현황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전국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 그 비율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네, 전남을 비롯한 대부분의 지방은 서울, 수도권과의 불균형, 그리고 격차 확대, 저출산, 초고령화, 청년 유출로 인해 인구 감소가 지방 소멸과 청년 소멸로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네.
행정안전부는 2021년 전국 89개 시군구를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했는데요. 전남은 목포, 여수 등 6개 시군을 제외한 16개 시군이 모두 해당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농어촌 도서지역 권역이 많은 서남부권이 동부권에 비해 월등히 감소가 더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작년 기준 우리나라 전체 인구수 5,145만 9,600명 대비 청년 인구는 1,399만 7천여 명으로 27.2%를 차지하고 있고요.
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전체 인구 약 50%가 서울 경기에 집중되어 있고 전체 인구의 약 3.53%인 181만 8천여 명이 전남 인구로 4년 전보다 약 6만 5천여 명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네.
이 중 청년 비율은 21.5%로 전국 최하위고 65세 이상 고령자 비율은 25.1%로 전국 최고로 전국에서 가장 빨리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음.
올해는 180만 명 선도 무너질 위기에 놓여 있는 상황으로 매일 51명씩 전남을 떠나고 있는 셈인데요. 이 가운데 96%가 청년으로 청년 세대가 붕괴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네.
현황을 살펴보니까 청년 비율이 전국에서 최하위로 청년 인구 감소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 비단 우리 전남 지역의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갈수록 청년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 비수도권의 경우에는 더 심각해 보이거든요. 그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지방 소멸 그리고 청년 소멸은 익숙해진 사회 문제이지만 서울 경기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네.
실제 2019년 이후 수도권 인구가 전체 인구의 50%를 넘어서고 있고요.
그래서 비수도권 인구가 수도권 인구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특히 비수도권 청년의 수도권 이동은 대학 진학 단계에서 1차 유출이 되고요.
네.
이후에 구직 단계에서 2차 유출로 되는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자리의 다양성과 양질의 일자리 부족, 그리고 교육 및 훈련 기관의 부재 등 청년들은 수도권을 선택하고 있고 떠난 청년들이 다시 돌아오는 비율은 현저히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현행법상 우리나라에서 정의하고 있는 이 청년 연령은 19세 이상에서 34세 이하인데요. 일각에서는 사회 인구 구조 변화에 상관없이 이 연령 기준을 유지하게 된다면 청년 지원 정책에서 수혜자가 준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최근 도의회에서 조례를 개정한 배경과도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2017년 이후 비수도권 청년 인구 순유출 규모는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있습니다.
네.
지역의 핵심 인적 자원이라고 할 수 있는 20, 30대 청년 인구가 수도권으로 그리고 대도시로 빠져나가고 있어 지역 경제 전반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네.
오래전부터 군 단위 읍면의 청년에 대한 대다수가 50대 이상이 됐고요.
네.
30대는 지역 내에서 농어촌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젊은 청년이 없는 우리의 그 현재 농촌의 현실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기초 지자체는 빠른 고령화와 청년 인구 급감으로 기존 법률에 따른 청년이 줄어들어 조례를 통해 청년 연령을 45세, 많게는 49세까지 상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기초지자체나 전남도 혹은 정부 차원에서도 예산을 투입해 각종 청년 지원 정책을 펴내고 있는데요. 청년 숫자가 급속하게 줄어 지역에서는 수혜자가 별로 많지도 않고요. 그래서 정책도 제대로 펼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지난 1월 기준 전남의 평균 연령을 살펴보니 48세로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았고요. 전남의 시지역 평균 연령은 44.6세, 그리고 군지역 평균 연령은 53.3세로 나타났습니다. 실질적으로 40대가 지역사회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종 그 청년 정책에서는 40대가 배제되고 있었던 실정이고요. 청년이 꿈꾸는 그리고 청년이 만드는 전남을 위해서는 획일적인 기준에 따를 것이 아니라 일정 연령대별로 또는 정책별, 지역별 특성에 따라 기준을 달리하여 청년 정책을 펼쳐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네.
최근 조례 개정에 따라 우리 전남의 청년 연령 상한이 상향이 됐는데 그동안 우리 전남에서는 청년 연령을 어떻게 정하고 있었나요?
이 조례 개정이 되기 전까지는요, 18세 이상 39세 이하인 사람을 청년으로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전남도와 시군마다 청년 연령 기준이 다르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정책이나 사업을 시행할 때 불편함이 따랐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네, 맞습니다. 청년기본법 정부에서 청년의 나이를 19세 이상 34세 이하인 사람을 정의하고 동시에 다른 법령과 조례에서 청년에 대한 연령을 다르게 적용하는 경우에는 그에 따를 수 있다라고 단서 조항을 두었어요.
네.
이 단서 규정에 따라 광역이나 기초지자체는 지역의 특성에 맞게 청년 나이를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었는데요. 이에 광역시도는 청년의 연령 상한을 34세 또는 39세로 하고 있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전남을 보면 5개 지역을 제외한, 그러니까 5개 지역은 여수, 순천, 나주, 광양, 장성군을 제외한 17개 시군은 45세까지 또는 49세까지를 청년으로 정하고 있었습니다.
네.
전남도 시군마다 각기 다른 청년 기준의 수혜 대상인 청년들은 혼돈과 불편함을 야기하고 또 통일된 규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이에 대한 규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이제 강했고요.
네.
더불어 전남도는 지난해 5개 분야 82개 사업의 청년 정책을 추진하면서 3,350억 원을 예산 투입을 한 점을 감안하면 법 규정 그리고 자치단체마다 뒤죽박죽인 청년의 나이 기준을 맞추는 등 수혜 대상인 청년들의 혼선을 줄이고 행정의 효율성을 높여야 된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네. 시군마다 청년 기준이 달라서 혼선을 겪는 등 여러 의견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개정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달라졌습니까?
네, 전라남도 청년 정책 기본적인 방향을 정하고 있는 전라남도 청년 기본 조례가 있는데요.
네.
청년의 연령 상한뿐만 아니라 청년 정책에 청년이 참여하고 확대할 수 있도록 개정이 되었습니다. 먼저 청년의 연령 상한을 아시다시피 39세에서 45세까지 확대하면서 청년 정책의 심의 조정하는 전라남도 청년정책조정위원회가 있는데요. 이런 내용도 같이 이제 개정을 하였습니다.
네.
위원회에 참여하는 위원이 현재 20명인데요. 40명 이내로 확대하였고요. 또 위원회에 청년을 2분의 1 이상 위촉하도록 해서 청년의 정책 결정이 청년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확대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위원장을 맡았던 것은 행정부지사 1인이었는데요.
네.
도지사와 청년위원 중에 한 명이 공동으로 맡는 2인 위원장 체계로 위원장을 만들었고요. 청년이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결정하는 데 중심이 되도록 개정을 하였습니다. 네.
청년의 연령 상한과 더불어서 청년의 참여도도 확대하는 등 개정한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청년 연령 상한 기준이 높아지게 된다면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 조례 개정으로 전남인구 181만 7천여 명 중에 청년 인구는 39만 1천여 명에서 약 53만 4천여 명으로 늘어나고요. 약 14만이 늘어납니다.
네.
청년 취업자 주거비 지원과 청년 근속 장려금 지원, 그리고 일자리 창업 지원 등 다양한 청년 정책의 수혜자가 대폭 14만 명이 늘어나니까 확대되고요.
네.
또 전남을 떠받치고 있는 우리 청년들이 전남의 정책적 지원과 함께 전남을 떠나지 않고 조금이나마 안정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청년 정책 수혜자 확대로 인해서 조금 청년이 수도권으로 이전하는 걸 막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실 그동안에는 청년들이 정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하지 않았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 연령층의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체감하고 또 그 경험을 바탕으로 실효성 있는 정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나왔거든요. 조례 개정을 통해서 이 부분도 해소될 거라고 보시나요?
네, 그동안 이제 전남뿐만 아니라 지금 청년 유출, 인구 소멸 지역에서는 청년 유출로 인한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서 다양한 청년 지원책과 방안들을 마련하고 있었지만 그 중심에는 직접적인 청년의 목소리가 빠져 있었고 또 청년들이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펼치지 못했다는 판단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청년정책조정위원회에서 청년위원회 확대 그리고 공동위원장 체계 변경 등으로 이전보다 청년 참여의 기회가 확대되고 정책 수립 결정 과정에서 청년들의 의견이 적극적으로 반영되고 보다 실효성 있는 정책이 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례 개정을 통해 청년들의 의견이 적극적으로 반영이 돼서 실효성 있는 정책 마련이 기대가 되고요. 청년 인구가 늘어야 지역이 산다는 말이 있듯이 전국 각 지자체에서 청년 인구를 잡으려는 노력들을 엿볼 수 있는데요. 우리 전남도와 각 시군에서 추진하는 청년들을 위한 정책이나 사업들 가운데 혹시 주목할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우선 올해 전남도는 청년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돕고 청년이 지역에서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정주 여건 개선과 청년층의 경제적 자립 기반을 위해서 5대 분야 82개 사업에 총 3,874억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청년들이 체감할 수 있고 지역을 떠나지 않을 수 있도록 추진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요. 그동안의 많은 청년 사업 중 전라남도가 2017년부터 추진해온 전남 청년 마을로 프로젝트라는 사업은 전국에서도 우수성을 인정받았고 2018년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창출 대표 사업으로 행정안전부 국가사업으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네.
이 사업은 마을 단위 기업의 청년 활동가를 육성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서 2년 정도 근무 후 정규직으로 전환을 통한 지속가능한 청년 일자리 창출의 대표 사업으로 올해는 청년 활동가 583명을 배치 추진 중이고요.
네.
또한 전라남도는 2016년부터 광역자치단체에서 유일하게 청년 근속 장려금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중소기업의 경영 부담 완화와 청년 지역 정책 지원을 하게 됨으로써 중소기업 인력난의 해소는 물론이고 청년 인구 유출 방지에 힘쓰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일하는 청년에게 일정액의 전월세 주거비를 지원해 청년의 경제적 자립 기반 구축하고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서 청년 취업자 주거비 지원 사업, 그리고 지난해 처음으로 시행한 전남 청년 문화복지카드 등 맞춤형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정주 여건 개선과 일자리 창출 등 이렇게 전남도와 각 시군에서 청년들을 위한 지원책들을 추진하고 있지만요. 여전히 부족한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의원님께서는 보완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걸 꼽으시겠습니까?
네, 지방의 인구 감소는 저출산, 고령화에서도 기인하고도 있지만은 청년 인구의 유출 현상과 지역 간 전입 그리고 전출에 의한 인구 이동에 큰 영향을 이제 받고 있기 때문에 일자리, 교육, 문화, 복지, 교통, 행정 등이 포함되는 정주 여건의 격차가 무엇보다도 크다고 생각됩니다. 청년들이 미래에 대해 느끼는 불안이 결국에는 결혼 기피 그리고 출산율 저하 그리고 인구 감소로 이어짐으로써 청년들이 자유롭게 일하고 더 좋은 일자리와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
올해는 전남도는 균특회계와 인구 소멸 대응 기금을 활용해 청년 취업자 주거비, 청년 희망 디딤돌 통장 운영, 청년 스마트 마을 시범 조성, 그리고 전남형 청년 마을 만들기 등 약 20개 정도의 사업을 진행 중인데요. 이 같은 지원 사업과 더불어 이제 청년의 지역 정착에 필수적인 양질의 일자리를 늘리는 것이 어렵지만 그래도 반드시 병행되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도의회도 집행부와 함께 청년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지원해 나갈 계획이신가요?
네, 우선적으로는 이제 가능한 한 많은 청년의 목소리를 듣고 정책에 담아낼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
네.
청년들이 소외받거나 차별받는 청년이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에 청년의 목소리를 듣고 반영하는 자리에 참여할 기회를 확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정책 수립 과정에서부터 청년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낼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 협의회에 청년위원이 정원 속에 포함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요. 각 위원회에서도 청년들의 목소리를 담아낼 수 있도록 정원을 반드시 좀 할당해야 된다라는 의견이고요. 작년 전남도에서 실시한 전라남도 청년 실태 조사에서는요, 청년의 삶 역량 강화 및 개선 방안 조사 연구 용역이 있었습니다.
네.
전라남도 청년들이 겪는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일자리 부족이 가장 많은 32.9%고요. 원하는 지원 사업으로는 인턴십 기회가 좀 부족하다라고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네.
그 많은 결국은 더 많은 양질의 일자리의 경험이 청년들에게 제공해야 되고 또 맞춤형 일자리 그리고 일자리 창출에 대한 수요를 눈높이에 맞게끔 지원을 위해 도 차원에서도 다각도로 방안 마련을 위해 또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예.
네, 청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또 소외받는 청년이 없게 하는 등 방안을 마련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의원님과 함께 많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네.
끝으로 청년들이 떠나지 않는 전남을 만들기 위한 과제가 있다면 무엇이라고 보시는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남에서 인구 소멸 위기 지역이 가장 많은 전남이, 그리고 저출산과 고령화에 따른 인구 감소를 해결하려고 하면 청년이 살고 싶은 지역으로 전남은 거듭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전남은 일자리, 교육, 문화, 복지 등이 포함한 청년의 체형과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정책, 그러니까 정주 여건을 반드시 고려해야 되고요.
네.
청년의 삶을 설계하는 지속 가능한 정책으로 청년을 순유입하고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공급자 중심이 아닌 수혜자 중심으로, 그리고 일회성이 아닌 지속성을 가지고 좀 더 청년의 목소리를 듣고 반영하는 청년이 머무르고 싶은 전남, 그리고 청년이 살맛나는 전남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이제 정부의 청년 기본법에 규정된 나이가 34세에서 39세로 확대하려는 법안이 국회에 계류 중인데요.
네.
그 개정안 중에 이 법안과 지역 특성에 맞게 달리할 수 있다는 조항을 삭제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네.
그 개정안 중에 그 조항은 지역의 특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지방의 청년 유출을 더욱 가속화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행 지자체별로 지역 특성에 맞는 정책을 시행할 수 있도록 단서정을 그대로 유지를 시키고요. 정부 또한 지역 현실에 맞는 청년 연령의 확대와 국가가 책임을 지고 직접 혜택을 볼 수 있는 과감한 청년 정책으로 보다 많은 청년들이 공감하고 만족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전라남도 청년인구 상향 기준 상향과 함께 관련 내용들 살펴봤는데요. 지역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들이 전남에 남고 싶은 이유를 만들 수 있도록 보다 더 실질적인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